할렐루야. 나사렛 아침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주시는 본문은 욥기 삼십팔 장 삼십구 절에서 삼십구 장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네가 사자를 위하여 먹이를 사냥하겠느냐? 젊은 사자의 식욕을 채우겠느냐? 그것들이 굴에 엎드리며 숲에 앉아 숨어 기다리느니라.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하는 이가 누구냐? 산 염소가 새끼치는 때를 네가 아느냐? 암사슴이 새끼 낳는 것을 네가 본 적이 있느냐? 그것이 몇 달 만에 만삭되는지 아느냐? 그 낳을 때를 아느냐? 그것들은 몸을 구부리고 새끼를 낳으니 그 괴로움이 지나가고 그 새끼는 강하여져서 빈들에서 크다가 나간 후에는 다시 돌아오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으로 어, 어떻게 말씀을 묵상해 볼까? 제가 동물학을 어, 가르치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천지 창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도 또 됐고요. 그러면서 제가 어, 한 십여 년 전에 저희 선교지 산, 탄자니아에 있는 그 선교지를 방문하면서 한, 어, 한 하루 정도 사파리를 한번 관광했던 적이 있습니다. 같이 갔던 우리 선교단원하고, 어, 선교사님하고, 어, 한 이 주씩 가는 프로그램인데 저희는 그냥, 어, 별로 이렇게 돈도 없었고 그때 언제 또 탄자니아를 갈까 하는 생각에, 어, 평생에 한번 갔다 왔는데 그 사파리라도 한번 점이라도, 점이라도 찍고 오자 그런 생각으로, 어, 이제 가이드한테 딜을 했습니다. 그래서 딜을 해서 이제 하루만 하-, 하는 걸로 하고 아주 싸게 아주 특별하게 이제 스페셜 이제 가이드를 받고 저희 한 열 몇 명이 이제 또 그, 그 집차를 타고 이제 뚜껑 열린 집차를 타고 그 위에 올랐으면서 망원경을 보면서 이제 그런 하루를 보냈습니다. 하루만 봤더니 뭐 저는 다 본 것 같더라고요. 별로 볼 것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는 조류학자나 곤충학자나 또 이런 동물학자들이 와서 연구할 때 이 주가 필요한 거지 관광객들한테는 이렇게 필요 없는데 그렇게 많은 돈을 들여서 사람들이 가는 거 보고 제가 좀 놀랬습니다. 어쨌든 거기서 보니까 오늘 읽은 사자가 나오는데 그 사자가요, 암사, 암사자만 열심히 뛰어다니고 일하고요, 수사자는 그냥 그늘에서 딱 누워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너무 불공평해서 같이 가는 가이드한테 물어봤어요. 아니, 쟤는 힘도 세고 더 멋있게 생겼는데 쟤는 왜 저렇게 가만히 있냐 했더니 원래 수사자는 가만히 있는 거래요. 자기의 기품을 자랑하면서. 그리고 암사자가 그렇게 벌어먹이더라고요. 물어가지고 좀 먹이고. 야, 그래서 참 이상한 족속, 이상한 동물이구나. 이제 그렇게 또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쪽은 갔는데 얼룩말하고 들소가 같이 있는 거예요. 종이 다른데 어떻게 얘네들이 같이 이렇게 한 군집에서 이렇게 이루고 다니나. 그래서 또 가이드한테 물어봤어요. 쟤네들은 종자가 다른데 왜 같이 저렇게 무리가 같이 섞여서 다니냐 했더니 얼룩말은 눈이 좋아가지고 멀리 본대요. 그리고 들소는 눈은 안 좋은데 잘 들는대요, 이렇게. 그래갖고 서로가 위험한 걸 알려준대요. 자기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상대가 잘하니까. 그래서 걔네들은 항상 같이 다닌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창조와 하나님이 같이 연합을 이루는 그런 종들을 보면 정말 지혜롭지 않아요? 어떻게 이렇게 창조하셨고 어떻게 그 사람, 걔네들이 그렇게 지혜를 짜서 자기의 연약한 부분을 알고 자기의 단점을 알고 자기의 강점을 알고 그래서 단점과 강점이 같이 합쳐서 그렇게 생활을 하는, 그래서 어, 적들에게 어, 잡아먹히지 않고 살 수 있는 그런 서바이벌을 할 수 있는 그런, 저 그런 지혜를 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천지창조에는 정말 하나님의 지혜가 들어있지만 사람들이 일 장 이십일 절 로마서에 가면은 사람들이 그 만드신 모든 만물에 하나님의 신성이 깃든 것을 알고 세상의 대자연을 보고 멋있는 것을 보고 아주 동물들과 모든 동식물의 그 생태를 보면서 야, 정말 아, 이것은 그냥 생겨날 수가 없다. 자연적으로 생겨날 수가 없는 거야. 무언가 이것을 창조한 분이 계신다. 이거 느끼고 생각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사람들이 본성이 부패되고 죄로 인해 부패되고 양심이 화에 맞아서 하나님의 천지창조를 느끼지 못한다는 거죠. 거기에 우리가 한 사람을 들 수가 있으면 다윗은 그냥 하늘을 매일처럼 봤어요. 밤하늘에 가축들을 다 이제 우리에 몰아놓고 밤하늘을 누워서 비파를 친다거나 이렇게 누워서 밤하늘을 밟고 수많은 별들을 어, 수십 년 동안 보아왔어도 자기가 골리앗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난 다음에 하늘을 보니까 하늘의 별이 달리 보이는 거예요. 그전에는 그냥 별이 있겠구나, 별이 뭐 하나님이 지으셨나 뭐 이렇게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했던 그런 대자연을 보면서 이제는 아, 내가 물맷돌 다섯 개로 골리앗을 죽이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나서 그 하늘의 별을 볼 때 그 하나님의 하늘의 별이 그냥 보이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주의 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지었다는 거죠. 손가락 하나입니다. 단수입니다. 하나님의 손가락 하나로도 이 수많은 별들을 지을 수 있다는 그런 천지창조에 대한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찬양을 우리가 시편 팔 편에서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인자가 무엇이간데 나를 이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생각하시고 막 그런 감사함으로 막 그 시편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죄성이 있는 사람들은 천지창조를 보고도 하나님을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삼십팔 장에서 사십일 장까지 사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천지 창조를 다시 한번 말씀하시고, 그 천지 창조를 하신 목적이 무엇인가 하면, 오늘 이제 넉 장을 다 총정리한다면 자연, 여기 자연학이 들어가 있고 우주학이 들어가 있고요, 동물학이 들어가 있고 수목학이 들어가 있고 지질학이 들어가 있고요. 하여튼 모든 학적인 것은 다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사 장 안에. 세상에 있는 모든 학적인 것, 예, 그것으로 박사학위를 받을 수 있는 모든 어, 전문 과목은 다 이 사 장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위대하십니다. 할렐루야. 근데 그 위대하신 환경과 우주와 이 만물과 이 지구를 왜 지으셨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두시기 위해서 다 준비하시고 육 일째 마지막 날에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셔서 두셨거든요. 먼저 그래서 우리에게 있는 모든 환경은, 우리에게 있는 모든 상황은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생각하시고 나를 권고하셔서 있게 되는 상황과 환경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욥의 고난이라 할지라도, 나의 고난이라 할지라도, 그 누구의 어떤 역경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환경은 누가 허락했다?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사탄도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그게 간단합니다. 사탄이 따로 있고 하나님이 따로 계신 게 아니라 사탄이 하나님의 종속돼 하나님의 권위 아래서 움직이는 자라는 거죠. 그러면 어떤 나쁜 일도, 아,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아시고 이것이 뜻이 있겠구나, 내 삶 속에, 나의 이 문제 속에 하나님의 분명한 목적이 있겠구나 하고 깨닫고 믿음으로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참으로 어, 불연단을 시키는 그런 목적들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마다 각자 하는 게 다 다르게 창조하셨고, 아, 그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연단하시는 기간도 연단하시는 온도도 다 다릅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고집이 세서 막 이백 도 정도 이렇게 막, 어, 용광로에서 막 연단을 하고 그래야 순금이 나오, 나온다면, 또 우리 뭐 김진희 전사님 같은 경우는 다 연약하고 아주 순종적이고 그런 사람들 한 백 도만 돼도 다 그냥 바로 순종하고 그냥 하나님은 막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바로 굴복하고 나올 수 있는, 그러니까 사람마다 케이스마다 다 다르게 하나님은 그 연단의 온도와 그 연단의 기간과 그 연단의 목적이 다 다른데, 누구의 연단을 비교하지 말고 누구의 아픔과 누구의 슬픔도 우리가 비교되지 말고, 우리가 고난받는 자들은 서로 위로하고 안아주고 기도하며 또 같이 기뻐, 기뻐하는 일이 있으면 같이 기뻐하고, 그게 우리가 심플하게 어, 단순한 하나님의 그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이 내 친구들처럼 복잡하게 생각하고 정죄하고 판단하고 비판하려는 그런 생각 속으로 계속 빠져들지 말고, 우리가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우리가 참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슬퍼하고 함께 위로하고 함께 기도해주고 함께 안아주는 그런 우리의 마음이 될 때 하나님께서 진정 기뻐하시고 또 믿음으로 또 주님 앞에 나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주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믿음은 사탄이 지금 건드리지 못하는 하나님의 생명과 같은 것입니다. 믿음으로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은 곧 믿는 자들의 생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이는 주님을 기쁘시게 못할 뿐더러 주님이 계신 것도 모르고요. 그 다음 구절에. 그리고 주님이 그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신 것도 모른다는 거죠. 이게 연속적으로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 얼마나 깊은지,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이 계신 것을 바로 알고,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정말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그리고 하나님이 당신을 찾는 자들에게, 당신을 앙모하고 당신을 소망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상급 주시는 이심을 분명히 보이게 하시고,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이 특별히 성탄절 주님 오신 날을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하면서 이 지금 성탄절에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오신 목적, 욥을 통해서 욥이 그렇게 간구하고 기다리던 중보자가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한테 오신 것, 우리가 지금 사천 년 후에 욥과 비교하면 사천 년 후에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지만, 그러나 욥은 그 전부터 이 메시아를 대망하며 왔었다는 것, 그 메시아를 우리는 만난 사람들이고, 그 메시아이신 구속자이신 우리의 중보자이신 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날을 기념하며 우리에게 있는 모든 문제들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놓여지고, 우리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것들이 모든 것들이 놓여져서 진정 구주 탄생하신 날을 기념하고 우리의 모든 죄와 우리의 모든 속박이 해방되어지는 그런 복된 날로 우리 성탄절을 기억하시고 귀한 주님 앞에 산제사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때가 참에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아들의 형상을 입으시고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나게 하시고 우리의 모든 인간의 희노애락을 친히 경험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떤 고난과 슬픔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역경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이미 우리의 모든 육신의 경험들을 체휼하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그 놀라우신 예수 그리스도의 경험과 그 놀라우신 은총이 우리들 속에 넘쳐 흘러서 우리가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는 자들, 팬데믹 가운데서 또 어렵고 힘든 자들, 또 병상에서 고생하는 모든 자들, 하나님 주님의 그리스도의 은총으로 다시 한번 그들을 방문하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치유하신 손길로 그들을 만져주시고, 주 예수께서 우리 나의 참 구주가 되셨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그 진리의 말씀 하나만으로도 우리에게 참으로 위로가 되고 산 소망이 되며 생명이 되는 귀한 시간들을 허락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